그리고 고덕 이 다시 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여기는 어, 이만 삼천 평이고요. 여기는 지금 어느 정도 빌라가 좀 많이 젖어 있기 때문에 한 팔백 명 미만이라고 봤을 때 여기도 삼백육십에서 어, 고덕 비즈밸리가 있기 때문에 한 삼백구십까지도 굉장히 유망한 지역이다. 그리고 여기는 이천 세대 이상이고요. 제가 보기엔 한 이천이백에서 한 이천사백까지도 볼 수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민들이 어, 좀 지켜보다가 신축이 막 계속 생기니까 야 이러다가 어, 정말 회춘해서 야 여기 그냥 빌라촌 되겠다. 그래서 여기 이제 준비위원회가 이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인테리어 지금 거의 다 마쳤고요. 이제 여기서도 지금 이제 땅을 사서 신축을 한다. 그러면 내년 넘어가면서 이러면 어, 지금 여기 한 뭐 삼십이억, 삼십삼억씩 하는데요. 어, 어, 청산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졌다. 그래서 여기는 어, 추가로 어, 신축행위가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 돼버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투자는 이제 마지막 기회가 되겠죠. 이제 신축이 많이 이제 더 생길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독주택도 원 플러스 원이 가능하고요. 다세대도 삼십사 평 신청 가능하다. 어, 신축 금지 행위 제한까지는 아닌데 이거는 지금 굉장히 위험해졌다. 이거 이제 삼사십억씩 땅 사서 바로 청산 당할 수도 있다. 분양도 못하고. 그래서 현재 매물 지금 급격히 소진 중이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그러면 명일 전략지구와 고덕 이 다시 이 샘터공원 여기의 핵심 투자 포인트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곳 다 내년 후보지 선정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최소 한 군데는 되고요. 한 군데 떨어진 곳도 어, 내후년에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단독주택 가격이 이제 삼십억 이상 넘어서 신축도 굉장히, 어, 힘들어졌다. 근데 이게 이제 후보지가 되고 정비구역 지정이 되면요. 제가 보기에는, 어, 단독주택들 지금 굳이 팔지 마시고 가지고 계시면 한 사십억까지는 오를 것 같다라고, 단독주택 투자자분들도 붙을 수 있다라고, 이런 진짜 비싼 지역이 되겠죠. 그리고 투룸 빌라가 이제 후보지가 되면, 어, 자양 사동처럼, 어, 한 십억까지는 가고요. 아, 쓰리룸 빌라는 칠억 오천 지금 시세인데 한 십이억까지는 갈 것 같다. 어, 이렇게 보고 지금 잠정동의율이 지금 빌라도 어느 정도 확보돼 있기 때문에, 어, 칠십 퍼센트 넘는 것으로, 어, 추정이 돼서 여기는 정말 살얼음판처럼 누가 하나 잘못 들어갔다가는 바로 청산되는 그런, 어, 아주 위험한 지역이 돼버렸다. 그래서 연번동의서와 구역 접수를 지금 아주 그냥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축 청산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향후 삼십사 평, 어, 이거 입주권이 한 삼십, 삼십억 이상 되는 지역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양아파트, 우성아파트, 뭐 신동아아파트 이렇게 굉장히 많죠. 이런 아파트들도 다 이제 사십구 층으로 재건축되면서, 어, 이제 고덕이 또 한번, 어, 날아오르는, 어, 그런 개발이 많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명일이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가 고덕 이 다시 이 구역입니다. 이렇게 샘터공원역이 들어오고요. 이렇게 명일, 아, 그 고덕역이 되죠.
네, 지난주에 엄청 추웠던 그 날씨들은 그래도 한풀 좀 꺾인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좀 따뜻한 날씨였는데요. 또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해 봐야겠죠. 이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강경훈 도시연구소 강경훈 소장 나오셨어요. 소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강경훈 도시연구소 강경훈 소장입니다. 지난주 폭설이 한 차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 날씨가 굉장히 추웠다가 지금 많이 따뜻해졌는데요. 그래도 여러분들 따뜻하게 옷 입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신통기획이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이 신통기획 기획안이 발표가 되면서 무려 사 년 만에 어, 십억이 오른, 빌라가 십억이 오른 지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자양 사동인데요. 이렇게 신통기획이 신통기획안을 먼저 정비구역 지정 전에 발표를 하면서 굉장히 거기 투자했다든지 아니면 그 조합원들에게 처음부터 가격이 많이 오르는 그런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데, 오늘 제가 방송할 내용이 바로 그렇습니다. 이 강동의 고덕 택지개발지구 내에서 최초로 어, 내년에는 신통기획 후보지가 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투자에 대해서 내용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어, 방송 집중해서 보시고요. 또 방송 보시다가 궁금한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방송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방송 통해서 여러분의 고민도 해결해드리고 또 돈이 되는 정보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전문가가 드리는 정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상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 또 강경훈 소장과 여러 가지 투자 이야기 나눠보실 수 있는 무료 세미나 시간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런 기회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고 계셔서 이제는 일주일에 두 차례 소장님과 함께하는 무료 세미나 준비하고 있거든요. 소장님 안내 부탁드려요.
네, 감사하게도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지금 세미나를 지금 두 번으로 늘렸는데요. 제 몸은 조금 피곤하지만 그래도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또 준비한 내용은 이 부동산은 이 권역으로 움직이고요. 특히 이제 삼각형으로 어, 많이 예, 짜여져서 움직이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송파, 강동, 그리고 광진구 이렇게 삼각형이거든요. 그래서 이 유사한 패턴이 이 여의도와 그리고 노량진, 그리고 마포, 어, 이런 식으로 예, 삼각형을 또, 어, 권역을 이루어서 또 같이 발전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어, 송파, 강동, 광진이 이 한강을 중심으로 지금 굉장히 투자할 데가 많고요. 그리고 내년에 또 신통기획으로 아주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바로바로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좋은 투자의 기회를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이라도 반드시, 어, 그냥 그 다른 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부동산 투자, 어, 끝까지 한번 잡고 내년에 상쾌하게 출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세미나 때 뵙겠습니다.
네, 서울의 오른쪽 지역에 관심이 많으셨던 부분, 강동, 송파 그리고 요즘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광진구까지 그 이야기 조금 더 자세히 나눠볼 수 있는 무료 세미나 시간이니까요. 참여 원하신다면 나가고 있는 번호로 문의 주세요. 자세하게 안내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또 강경훈 소장과 함께 이제 지역 분석하는 시간으로 떠나볼 텐데 앞서서 이 신통기획 이야기를 조금 해주셨거든요. 이 앞으로 신통기획 경쟁이 본격화되면서 이 지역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고덕 택지지구인데요. 그 이야기 지금부터 전해주실까요?
네, 고덕 택지지구는 제가 어, 방송을 어, 올해 일월부터 강동을 테마로 잡았었죠. 그리고 어, 일 년 전만 해도요, 아, 택지개발지구는 투자하는 게 아니다. 어, 재개발 노후도는 높아도 기반시설 그리고 도로가 너무 깨끗하기 때문에 아, 여기는 투자하면 십 년, 이십 년 걸린다. 어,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게 도시 계획적으로 보면요, 어, 저는 반드시 어, 될 거라고 지금도 믿고 있고, 이제 이게 어, 한 몇 달 후면 현실로 바로 이, 이루어질 텐데요. 이 고덕 택지개발지구에서 어, 이제 신통기획이 한 군데가 아니고 두 군데가, 무려 두 군데가 이제 서로 어느 쪽이 먼저 어, 최초로 후보지가 될 것인가 경쟁하는 구도에 이르기 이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내용 한번 보시면서 어, 투자에 어, 좋은 포인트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신속통합기획이 어, 지금 제 생각인데요. 지금 현존하는 어, 부동산 아, 그 재개발 방식 중에는 가장 이제 밸런스가 잘 갖춰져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공공이랑 이 민간이 어, 민간만 극도로 어, 추구를 해서도 안 되고요. 이 공공은 어, 다수의 공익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 표시를 했던 것과 똑같이 어, 무게추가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공공, 어, 다수의 공익과 또 당연히 민간, 우리 조합의 어, 사업성이 잘 갖춰질 때 빠르고 신속하게 어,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저는 신통기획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특히 이제 정비사업을 추진을 하려다 보면 이제 우선 정비계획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 건축 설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업시행인가가 있는데요. 이 세 개를 합쳐서 어, 가이드를 제시를 서울시에서 제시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심의도 간소화를 해서 이 한 가지 어, 통합기획을 통해서 어, 재개발을 바로 앞단에서 오 점 오 년, 육 년 걸리던 것을 이 년 안에 바로 앞전에서 빨리 한 사 년 정도를 줄여준다. 이게 신통기획의 특징인데요. 정비계획 수립과 어, 사업시행 인가는 당연히 이제 관급에서 하는 거고, 이 건축 설계가 과거에는요, 어, 주민들이 해서 이 서울시에 갖다 맡기면 여기서 또 수정을 해서 다시 내려서 우리가 또 다시 맡기는 그런 과정인데, 어, 이 건축 설계조차도 이제 건축 설계 가이드를 통해서 어, 신통기획 안이라고 하죠. 그래서 신통기획안은 서울시에서 내려줘 버리기 때문에 이 건축 설계도 굉장히 빨리 지나갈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어, 주민들은 신통기획 후보지가 되면 동의서나 열심히 걷어서 시, 시공사 잘 선택하고 어, 조합이 비리가 없게 잘만 지키면 어, 재개발이 굉장히 빨리 갈 수 있다라고, 이렇게 분담이 잘 돼 있다라고 말씀을 좀 쉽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재개발의 추진 절차를 보면요, 어, 동의서 징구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요 꿈꾸시는 입주까지 한 뭐, 한 열두 단계, 열 단계 정도 되는데, 어, 여기까지 과거에는 이 사업시행계까지 가기도 굉장히 힘들었고요. 어, 그리고 정비구역 지정하고 과거에는 이 조합 설립 하는데도 십 년 넘게 걸리고 정말 힘든 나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의서 징구에서부터 이 조합원들은 주민이잖아요. 그래서 민간인이기 때문에 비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이 정비구역 지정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한 뭐 설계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어, 전문성이 낮기 때문에 어, 공공에서 빨리빨리 해주겠다. 그리고 아예 어, 딱 쥐어, 쥐고 어, 가겠다. 그래서 여기까지 동의서 징구에서부터 보통 어, 추진, 어, 정비구역 지정 완료까지 오 년이 걸렸다. 오 년, 육 년 걸렸죠. 뭐 더 걸리는 데도 많았고요. 근데 이것을 지금 신통기획은 여기서 어, 바로 이 년으로 줄여버린다. 그리고 정비구역 지정 전에 이 신통기획안이라는 걸 발표를 해주는데요. 이게 어, 요즘 재개발 투자에 정말 좋은 효과를 보인다. 그래서 보통 신통기획안 후보지가, 신통기획 후보지가 되고 이 정비구역 지정 전에 어, 신통기획안을 발표를 해주는데요. 이때 이 신통기획안이라는 거는 어, 거의 사업시행인가 어, 수준이다. 왜냐? 서울시가 이렇게 허락을 해줬다라고 볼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거의 여기까지 빠르게 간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우리 조합은요, 열심히 어, 동의서 걷어서 어, 조합장이랑 집행부 잘 감시하면서 비리 없게 빨리빨리 가서 시공사 선정하고 관리처분 빠르게 하면 어, 굉장히 사업 속도가 빠르다. 그래서 신통기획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신통기획 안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자양사동도 뭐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자양사동이죠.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십이 년에 후보지 선정이 되고 신통기획 정비구역 지정 전에 어, 이 신통기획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민들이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런 게 아니고 어, 서울시에서 이렇게 하세요 라고 허락을 해준 겁니다. 이게 서울시 자료고요. 어, 사십구 층으로 정말 멋지게 어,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앞, 이 재개발 초창기에 거의 사업시행인가 난 것만큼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사만 이천 평에 어, 신통기획안이 어떻게 발표가 됐냐면 사십구 층 층고도 다 폐지를 해줬고 사십구 층으로 하면서 어, 약 삼천 세대로 그러면서 어, 굉장히 뭐 센세이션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유연한 층고 적용을 그전에는 굉장히 엄격했죠. 잠실 오 단지도 무조건 삼십오 층까지 고집하다가 어, 유연한 층고 적용이 되면서 어, 사십구 층으로 이렇게 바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한강변 조망 중심 대단지로 바뀌면서 이 자료조차도 서울시에서 어, 주민들이 비전문가인데 이거 그냥 서울시에서 다 해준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서 야, 이거 삼십사 평, 야, 서울시에서 이거 어, 사십억 이상 가겠다. 어, 거의 사업시행 인가 수준으로 이렇게 만들어줘 버리니까 이십일 년 기준으로 어, 투룸이 요게 육억이었다가 어, 지금 어, 십육억. 그래서 이때 한 삼억 투자하신 분들은요, 어, 지금 삼억 투자로 어, 삼억 다시 회수가 됐고 그냥 십억을 벌었다. 재개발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조합 이제 조합 설립 단계고 요런 된데도요, 어, 지금 어, 이 정도로 벌었다. 그래서 신통기획이 이런 데서 어, 굉장히 뛰어나다. 어, 신통기획 안으로 어, 앞에서 어, 수익을 많이 보기가 유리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그냥 어, 자양 거기는 한강변이니까 자양 사동이니까 어, 라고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왜 올랐는지 정확히 아실 때 거꾸로 자양 사동처럼 그런 조건을 맞춰서 투자하신다면 당연히 이런 결과를 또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렇게 훌륭한 신통기획이 이번에 얼마 전에 어, 구칠 대책 이후였죠. 어, 구월 이십구일 날 어, 최대 육 점 오 년 단축하는 일 점 영 버전을 어, 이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어, 뭐 서울시 나름대로는 신통과 모아타운으로 이제 굉장히 추진을 많이 하겠죠. 그래서 한강벨트에서는 한 이십만 호, 그리고 삼십일 년까지는 삼십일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했고요. 기존 방식에서 어, 신통기획 일 점 영, 어, 십삼 년 걸리던 것을 어, 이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일 년을 더 줄이겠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요런데 관리처분 계획 검증기간 추가 투입, 어, 부서의견 발생 시 직접 조율 등, 아, 발로 뛰겠다는 거죠, 서울시가. 그래서 어, 일 년을 추가 단축을 하겠다. 그래서 요 십이 년이라는 게 정비구역 이 년, 그리고 어, 정비구역에서 이 주까지 육 년, 그리고 이 주에서 준공까지 사 년인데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 주 규모에 따라서 약간 한 천 세대나 이천 세대급은 이 주 기간을 줄이고 어, 공사 기간도 한 이 년 반으로 줄이면서 어, 이렇게 되면 한 십 년, 입주까지 십 년 되는데도 여러분들이 이제 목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건 좀 대, 대단지 어, 규모로 한 십이 년 봤는데 저는 빠른 단지는 어, 십 년 미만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규제가 워낙 많이 철폐가 되니까요.
그래서 어, 그러면 자양 이 동, 자양 사 동처럼 어, 신통기획을 통해서 우리가 어, 굉장히 투자를 했을 때 어, 빠르게 수익을 보고 실제 끝까지 가지고 계시더라도 어, 고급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디냐라고 항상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이 고덕 택지개발지구 내에 이렇게 어, 주, 주택단지가 다섯 군데가 있습니다. 다섯 군데가 있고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어, 택지개발지구는 뭐 접도율이라든지 호수밀도 그리고 어, 이 과소필지 이런 것들이 뭐 땅도 큼직큼직하고 도로에 다 붙어 있고 호수밀도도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통기획을 명함을 못 내밀었었는데 어, 작년에 어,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노후 동수, 노후도만 많이 되면 신통기획 하세요 라고, 그게 택지개발지구 내에서 어, 사실상은 이제 신통기획이 가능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다섯 군데 중에 이미 이 고덕 일 구역과 고덕 이 다시 일 구역 그리고 상일 저층주거지는요, 한 두 번 이상씩 다, 어, 신통기획을 계속, 어, 도전을 했는데, 어, 요 세 군데는, 어, 소위 말해, 어, 역설적으로 신축이 너무 없어가지고, 어, 한 열 필지면 아홉 개가 단독주택이고, 여기 예를 들어서 뭐 삼백 개다 그러면 막 이백칠십 개가 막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어, 신통기획 명함 넣자마자, 어, 한 백삼십 개, 백오십 개씩 걷어버리면 아예 추진도 못하고 이런 지금 단계입니다. 이런 단계고, 어, 여기 고덕 이 다시 이와, 어, 명일 저층주거지 같은 경우는, 어, 보시다시피 이제 구 호선이 이제 개통 예정이면서 여기서 신축 빌라가 지금 어느 정도, 어, 잘 많이 들어섰기 때문에, 어, 추진에 굉장히 칠십오 퍼센트, 어, 받기 딱 좋은, 어, 그 정도 비율이 되면서, 어, 지금 이제 내년에 아마도, 어, 후보지가 될 것이다 라고, 어, 예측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고덕 이 다시 이와 명일 저층주거지 여러분들도 반드시 한번, 어, 택지개발지구 내에서, 어, 신통기획이 정말 되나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명일 이제, 어, 전략지구인데요. 어, 명일 전략지구는 이제 만 삼천 평 규모고, 요 한영외고역이 이제 예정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 조합원 수가 굉장히 적죠. 어, 삼백오십 명 미만이고, 이제, 어, 다 이백오십 미터 안쪽이기 때문에, 어, 삼백 퍼센트에서, 어, 일 점 이 배를 받아서 요게 향후 일 점 삼 배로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천삼백, 천사백 세대 이상, 어, 삼백육십 퍼센트 이상, 어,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단독주택들이, 어, 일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 어, 삼십사 플러스 이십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아까 사연 말씀한 요 한양, 명일 한양 아파트가 어, 향후 삼십사가 한 삼십억 봤을 때 어, 여기 하면 이제 아파트 두 채만 받아도 오십오억이니까 지금 단독주택들이요, 어, 쌍수 들고 환영을 하는 어, 세, 이제 시대가 완전히 바뀌었다. 그리고 어, 소유자가 워낙 적다 보니까 삼십사 평, 어, 다세대도 어, 일반 분양분이 많아서 삼십사 평을 직접 받을 수 있다라고 보는데, 이렇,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까 이제 여기는요, 어, 신통기획으로 내년에 어, 연본동에서 신청이라든지 어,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누가 건축하시는 분들이 땅을 사서 만약에 짓는다 그러면 준공 전에 어, 청산당할 수 있으면서 한 여기 이제 주택값도 굉장히 삼십억 다 넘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어, 파산하는 경우가 생긴다. 청산 위험이 켜져 가지고 어, 현재 매물인 소진된 상태고요. 어, 신축은 이제 더 이상 어, 뭐 진짜 뭐 하면 하겠지만 정말로 위험한 상태가 됐습니다. 여기는 신축하면 이제 청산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죠. 그리고 고덕 이 다시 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여기는 어, 이만 삼천 평이고요. 여기는 지금 어느 정도 빌라가 좀 많이 젖어 있기 때문에 한 팔백 명 미만이라고 봤을 때 여기도 삼백육십에서 어, 고덕 비즈밸리가 있기 때문에 한 삼백구십까지도 굉장히 유망한 지역이다. 그리고 여기는 이천 세대 이상이고요. 제가 보기엔 한 이천이백에서 한 이천사백까지도 볼 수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민들이 어, 좀 지켜보다가 신축이 막 계속 생기니까 야 이러다가 어, 정말 회춘해서 야 여기 그냥 빌라촌 되겠다. 그래서 여기 이제 준비위원회가 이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인테리어 지금 거의 다 마쳤고요. 이제 여기서도 지금 이제 땅을 사서 신축을 한다. 그러면 내년 넘어가면서 이러면 어, 지금 여기 한 뭐 삼십이억, 삼십삼억씩 하는데요. 어, 어, 청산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졌다. 그래서 여기는 어, 추가로 어, 신축행위가 굉장히 위험한 지역이 돼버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투자는 이제 마지막 기회가 되겠죠. 이제 신축이 많이 이제 더 생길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독주택도 원 플러스 원이 가능하고요. 다세대도 삼십사 평 신청 가능하다. 어, 신축 금지 행위 제한까지는 아닌데 이거는 지금 굉장히 위험해졌다. 이거 이제 삼사십억씩 땅 사서 바로 청산 당할 수도 있다. 분양도 못하고. 그래서 현재 매물 지금 급격히 소진 중이다 라고 말씀드리는데, 자 그러면 명일 전략지구와 고덕 이 다시 이 샘터공원 여기의 핵심 투자 포인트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곳 다 내년 후보지 선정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최소 한 군데는 되고요. 한 군데 떨어진 곳도 어, 내후년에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단독주택 가격이 이제 삼십억 이상 넘어서 신축도 굉장히 어, 힘들어졌다. 근데 이게 이제 후보지가 되고 정비구역 지정되면요, 제가 보기에는 어, 단독주택들 지금 굳이 팔지 마시고 가지고 계시면 한 사십억까지는 오를 것 같다라고, 단독주택 투자자분들도 붙을 수 있다라고, 이런 진짜 비싼 지역이 되겠죠. 그리고 투룸 빌라가 이제 후보지가 되면 어, 자양 사동처럼 어, 한 십억까지는 가고요. 아, 쓰리룸 빌라는 칠억 오천 지금 시세인데 한 십이억까지는 갈 것 같다. 어, 이렇게 보고 지금 잠정동의율이 지금 빌라도 어느 정도 확보돼 있기 때문에 어, 칠십 퍼센트 넘는 것으로 어, 추정이 돼서 여기는 정말 살얼음판처럼 누가 하나 잘못 들어갔다가는 바로 청산되는 그런 어, 아주 위험한 지역이 돼버렸다. 그래서 연번동의서와 구역 접수를 지금 아주 그냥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축 청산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향후 삼십사 평, 어, 이거 입주권이 한 삼십, 삼십억 이상 되는 지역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양아파트, 우성아파트, 뭐 신동아파트 이렇게 굉장히 많죠. 이런 아파트들도 다 이제 사십구 층으로 재건축되면서 어, 이제 고덕이 또 한번 어, 날아오르는 어, 그런 개발이 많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명일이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가 고덕 이 다시 이 구역입니다. 이렇게 샘터공원역이 들어오고요. 이렇게 명일, 아, 그 고덕역이 되죠. 그래서 이제 강동구는 어, 이 구 호선으로 어, 요 잠실 마이스와 어, 국제교류 복합지구까지 굉장히 가까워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금일 재개발 투자 유망처가 어, 당연히 이제 고덕 이 다시 이 구역 여기에 삼억 정도 투자하셨을 때 내년에 바로 웃으, 웃으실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바로 전화드리면 굉장히 상세하게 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이제 세미나인데요. 자, 그래서 어, 이제 두 번이니까 어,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 어, 접수하셔가지고 어, 항상 오시면 제가 강동, 송파, 광진까지 아주 투자 어, 유망처를 샅샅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